트롯계 웃음폭탄 김용빈이 이번엔 씨름장에서 매미로 변신했습니다. 그리고 미스터트롯3 진 타이틀 방어전, 그 드라마 같은 승부까지 웃음과 감동을 모두 터뜨린 사랑의 콜센타 세븐스타즈. 지금 함께 보시죠. 6월 19일 방송된 사랑의 콜센타에서 김용빈은 전율의 한 곡으로 진 왕좌 수성에 성공했습니다. 선택한 곡은 나훈아의 무심세월. 단 1점 차의 극적 승리. 팬의 사연에 헌정한 무대는 모두의 가슴을 울렸고 도전자 천록담도 왕관은 쓰던 사람이 써야죠 라며 박수로 승복했습니다. 그의 점수는 98점. 이 장면에서 최고 시청률 5.3% 돌파. 그런데 이게 끝이 아니었습니다. 여름 특집 체육대회, 김용빈이 갑자기 씨름장에서 매미기술 시전. 상대는 고정우. 김용빈, 고정우 등에 착 달라붙어 깜짝 몸개그 쇼타임.
포악한 맹수들은 정글의 왕이 되기 위해 45년간 함께한 엉덩이를 희생시키기도 하고
현장 웃음 대폭발. 이런 게 바로 진짜 예능감. 이래서 김용빈은 무대에서도 체육대회에서도 절대 빠질 수 없는 존재감입니다.
차마 눈뜨고 볼 수 없는 먹이 전쟁을 벌이기도 합니다.
이날 방송은 김용빈뿐 아니라 다른 멤버들의 활약도 눈부셨습니다. 손빈아는 나만의 여인으로 99점 기록. 기립박수 터졌고 천년지기 무대에서는 콘서트급 열기 폭발. 배드민턴 경기에서는 최재명이 트롯계 이용대 별명을 얻으며 정교한 스매싱 윙크 세리머니로 여심 강타. 그리고 춘길 형님은 엉덩이로 풍선 107개 터트리기 신기록. 완전한 진풍경 탄생. 웃음, 감동, 실력, 예능감까지 전부 갖춘 트로트판 세븐스타즈 김용빈의 무대와 체육대회 활약으로 단 120분 동안 폭풍처럼 몰아쳤습니다. 진의 품격은 아무나 못 지킵니다. 다음 주 목요일 밤 10시 놓치지 마세요.
군요. 초식동물도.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해요.